일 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일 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일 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일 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일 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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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. 일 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. 일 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.